2025년 양띠 삼재 운세. 양띠 해당 연도는 1955년생, 1967년생, 1979년생, 1991년생, 2003년생입니다. 2025년은 눌삼재해로 무겁고 답답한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입니다. 계획이 지연되거나 예기치 못한 변수가 생길 가능성이 크니 올해는 새로운 변화를 시도하기보다 현재의 자리를 지키고 안정적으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종합운을 보면 상반기에는 대인관계와 직장에서 작은 갈등이 생길 수 있고 하반기에는 기존의 일들을 정리하고 마무리하는 흐름이 강합니다. 마음을 조급하게 먹기보다 천천히 안정적으로 걸어가야 합니다. 금전운은 불안정한 흐름을 보입니다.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기거나 돈이 묶일 수 있어 현금 흐름 관리가 중요합니다. 투자와 대출은 신중히 접근해야 하며 단기적인 이익을 쫓기보다는 안전한 자산을 지키는 것이 더 유리합니다. 지인과의 금전거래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운은 체력 저하와 스트레스 관리가 관건입니다. 과로로 인한 피로와 소화기 질환에 주의하고 혈압 혈당 변동도 조심해야 합니다. 꾸준한 운동과 정기검진을 생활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조심해야 할 것은 작은 말실수와 오해입니다. 말을 아끼고 행동을 신중히 하면 불필요한 갈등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계약서와 문서 검토에 세심함이 필요합니다. 피해야 할 것은 무리한 사업 확장과 고위험 투자입니다. 올해는 안전과 안정이 핵심입니다. 운을 좋게 하려면 집과 사무실을 정리하고 불필요한 관계를 정돈하세요. 작은 성취를 반복하며 자신감을 유지하고 감사하는 마음과 선행을 생활화하면 귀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2026년 양띠 삼재 운세. 2026년은 날삼재 해로 삼재의 마지막 해입니다. 그동안 눌려있던 기운이 풀리며 조금씩 가벼워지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방심은 금물이며 마지막까지 조심해야 합니다. 종합운은 회복과 정리의 기운이 강합니다. 그동안 힘들었던 문제들이 해결되기 시작하고 새로운 기회를 준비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특히 하반기에는 새로운 인연이나 기회가 들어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금전운은 지난해보다 안정되지만 욕심을 부리면 다시 흔들릴 수 있습니다. 수익이 늘 수 있지만 지출도 함께 늘어날 수 있으니 균형 잡힌 관리가 필요합니다. 빚을 줄이고 안정적인 자산을 늘리는 데 집중하면 좋습니다. 건강운은 전반적으로 좋아지지만 체력을 다시 끌어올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꾸준한 운동과 생활 습관 개선으로 몸과 마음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필요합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새로운 인연이 들어올 수 있으나 너무 성급하게 깊어지기보다 천천히 신뢰를 쌓는 것이 좋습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에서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하면 큰 도움이 됩니다. 피해야 할 것은 욕심과 성급함입니다.
성과를 서두르면 오히려 기회를 놓칠 수 있으니 느긋하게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좋게 하려면 자기 개발과 취미 활동에 시간을 투자하세요. 작은 도전과 성취를 반복하면서 자신감을 회복하면 삼재의 마지막을 밝고 힘차게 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한 해가 안전하고 건강하며 의미 있는 시간으로 채워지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